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제 선물 받은 무늬동백을 잘 다듬어 가지고 수형을 한번 잡아보려고 방송을 시작했습니다. 먼저 이 동백은 이 잎으로 그 구분을 많이 하더라고요. 이 그 난 한국 춘란으로 보통 잎 구분을 하는데, 요 가해가 원래 잎이 녹색인데 가해가 하얀 것을 난초로 비유하면 복륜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이 가해가 이 녹색인 경우는 반대로 중투라고 아마 그 난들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. 네. 이 무늬로 이 잎의 무늬로 굉장히들 그 난에 비해서 이 무늬동백의 이름을 붙이더라고요. 저도 난은 오래 했었는데 또 소나무도 많이 가꾸고 있지만 동백은 그렇게 많이 해보들 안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무늬동백을 가지고 어제 그 선물 받은 무늬동백을 가지고 그 수형을 한번 그 잡아보기로 하겠습니다.
예, 먼저 가지 잎을 좀 정리를 하고, 얘가 그 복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난으로 말하면. 근데 이제 얘가 너무 이렇게 서 있으니까 어렸을 때 수형을 잡아주지 않으면은 일반 그 길 옆에 있는 동백나무처럼 쭉쭉 크기만 하지 자기가 원하는 작품을 그 만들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미리 어렸을 때 제가 보기 좋게 지금 수형을 한번 잡아보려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먼저 이제 이런 그 가지 잎을 좀 정리를 하고, 요런 잎은 또 그 삽목을 해도 됩니다. 동백이 또 삽목이 잘 되더라고요. 먼저 잎 정리를 어느 정도 하고 가지 정리도 해주고, 이제 이 굵은 부분은 조금 굵은 철사로, 아연 그 철사인데 일반 분재용으로 많이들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, 수형, 수형은요, 얘가 지금 요렇게 지금 자라고 있는데 제가 원하는 그 모양으로 그 만들기 위한 그 좋은 그 작, 저, 저, 나름대로 이 제가 봤을 때 좀 너무 그 뻣뻣하고 그러니까 좀 예쁘게 만들려고 수형을 그 잡는 겁니다. 그래서 먼저 이제 이 가지 크기에 맞춰서 먼저 철사를 감을 겁니다. 네, 요런 거는 요 부분이 있는 것은 삽목이 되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를 자르고 요 부분을 그 상토에다 꽂아 놓고 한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나면은 요 부분에서 뿌리가 캘러스가 형성이 되면서 거기에서 그 뿌리를 내리는데, 동백이 삽목이 아주 잘 되는 그 나무예요. 그래서 먼저 가볍게 철사를 감고, 제가 원하는 대로 그 수형을 잡아가는 겁니다. 밑에를 꽉 동여매고 밑에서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위에서 수형 잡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요거는 같은 방향으로 지금 여기에는 이 가지로 하나 갈 거다고 또 요리 이쪽으로 갈 그 철사를 감아야 하기 때문에 계속 이 같은 방향으로 이, 이 가지로 하나 갈 것이고 또 다시 여기서 시작해서 저쪽으로 그 다시 잡고, 요거는 본 가지보다 조금 얇으니까 가는 철사, 조금 더 가는 철사로 감아서 수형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요것도 해보니까 나름대로 재미있더라고요. 나무는 좀 괴롭겠지만 그래도 저 혼자 크는 것보다 인간이 조금씩 만져주면 저도 햇볕도 잘 보고 지가 성장하는데 지장 없이 잘 크더라고요. 철사를 조금 적게 끊었네요. 이렇게 해서 한 가지를 정리를 하고 이 크기에 맞춰서 다시 여기서부터 감아 올리겠습니다. 밑에서 야무지게 감아서 철사가 겹치지 않도록 같은 방향으로 다시 또 이 여기가 틈새가 보이지 않도록, 그래야 나무도 불편하지 않으니까 이따가 이걸 휠 때도 이 하나 있는 것보다 두 개가 있으니까 더 단단해서 얘가 그 불편을 안 느끼고 쉽게 휘어집니다. 같은 길을 따라서 이 사이의 틈이 보이지 않도록 같은 그 길을 똑같이 가야만이 서로 그 비틀리지 않고 좋습니다. 이제 여기서는 이쪽으로 이 한 손으로 꼭 나무를 그 잡아줘야 되더라고요. 그냥 철사만 감으면 얘가 그 부러질 수 있으니까 이때 제일 주의해야겠더라고요. 나무한테는 조금 미안하지만 그래도 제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. 나무가 괴롭더라도 계속 바라보고 키워야, 키워가야 하기 때문에. 이 동백이 이름은 그 복륜이지만 그 따로 애에 대한 그 이름을 딱따구리라고 지었습니다. 굉장히 입이 딱딱하고 꼭 딱따구리 부리처럼 굉장히 강해요. 이렇게 해서 또 한 가지를 마무리를 하고, 이제 요 가지도 요 잎도 하나 없애버리겠습니다.
요거는 아예 처음부터 두 가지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로 다시 똑같이 철사가 꼬이지 않도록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빈 공간 없이 이런 식으로 감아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으로 진행 방향을 만들어 갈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한 가지는 위쪽으로, 입이 다치지 않도록 자, 이렇게 해서 한 가지를 마무리를 하고, 또 하나는 밑에까지.
이렇게 하면 철사 감기는 끝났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원하는 방향으로 철사가 꼬인 쪽으로 계속 이 얘를 살짝 너무 이렇게 일직선으로 서 있으니까 우측으로 얘를 살짝 돌릴 겁니다. 그리고 얘를 주지로 삼아서 이 일, 일지, 이지, 주지 이렇게 해서 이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쪽으로, 오른쪽으로 이 꼬인 방향대로 살살 돌려주면 됩니다. 그러면서 이 마사지 하듯이, 사람 마사지 하듯이 부드럽게 조금씩 조금씩, 아마 아까 굉장히 그 뻣뻣하게 서 있는 것보다 모양을 이렇게 잡아 주다 보면 아담한 모양이 나올 겁니다. 자, 그러면 아까 이렇게 서 있는 것보다 굉장히 부드럽게 이렇게 우측으로 돌아갔죠. 그러면 얘는 이제 요 모양이 굉장히 또 아름답지를 않으니까 얘도 수형을 밑으로 떨어질 겁니다. 우-, 밑으로. 얘도 마찬가지로 부드럽게 살살 주물러 주면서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얘는 이렇게 해서 요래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얘를 이제 이대로 커나갈 겁니다. 근데 이제 얘가 보기 싫으니까 얘를 또 부드럽게 돌려서 이렇게 그러면은 이쪽 가지는 우선 기초적인 수형만 잡아놓고 요걸 다 마무리 진 뒤에 다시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얘는 이렇게 갔으니까 얘는 다시 이쪽으로 오게 살살 돌려가면서 이렇게 해주면 나중에 이 꽃들이 이런 데서 나옵니다. 따로. 지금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삼각형이 되는데 얘가 너무 안으로 들어가 있어 보이죠? 그러니까 얘를 조금 더 이렇게 두면 어느 정도 이런 삼각형을 한쪽이 그 마무리가 된 그거, 그, 그런 그 모양입니다. 네, 이런 잎들은 자기들이 햇볕을 보기 위해서 다 돌아서요. 이렇게. 그러면 이쪽을 여기도 이런 삼각형 수형이 돼야 하는데 여기가 굉장히 비어 있는 기분이잖아요. 그래서 얘도 살짝 올려서 이렇게 너무 높은 것 같으니까 좀 밑으로 내려줄 겁니다.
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그 모양이 삼각형이 되는데, 여기에서 가지를 하나 더 올려서 이제 여기 이 공간을 나중에 채울 겁니다. 이, 이 나무가 아까 보시는 것보다는 굉장히 많이 안정적이지 않습니까? 그리고 나무는 항상 이 주지, 주관이 뚜렷해야 옆 가지들이 그 불편해하지 않고 어우러지더라고요. 나름대로 간단하게 한번 그 아침에 잠깐 시간이 있어서 그 무늬동백 그 수형 잡는 법을 한번 시범을 보여드렸습니다. 아직도 저도 이 분재에 대해서는 좀 부족하지만은 저도 공부하는 느낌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이런 것들이 이제 병들은 잎인데 나중에 다 따고 나면 바로 옆에서 잎이 나오더라고요. 어때요? 처음 모습보다는 많이 예뻐졌죠? 예, 얘 이름은 지금 제가 그 딱따구리로 명명을 했는데, 이제 요런 것들은 삽목을 해가지고 뿌리를 내리면 혹시 이제 저희 부안 쪽으로 이렇게 오셨을 때 제가 하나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잘 살기를 바라야죠.
이게 참 아까 좀 전에 있는 꼭 걱정스럽게 생긴 것보다는 이렇게 수형을 잡아 놓으니까 훨씬 보기도 아름답고, 이렇게 해놔야 자주 봐지더라고요. 와, 이렇게 아까 좀처럼 처음에 그냥 있으면 저, 저 가져온 대로 그대로 있으면은 아무래도 신경이 덜 쓰이고 눈에 안 가니까 이 물도 자주 안 줘지고 굉장히 그, 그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더라고요. 그래서 웬만하면 나무는 야, 얘들도 그 관심을 먹고 사는 그 식물이기 때문에 이 매일 쳐다봐 주고 손으로 닦아주고 <clears throat> 물도 주고 그러면서 보살펴줘야 얘들도 반려동물처럼 얘한테 관심을 줘야만이 얘들도 잘 크더라고요. 이제 아마 이게 올해는 지금 꽃을 안 맺었는데 내년에는 이 주위에 한두 개씩 꽃을 맺을 겁니다. 그러면은 꽃이 굉장히 그 많이 피어 있는 것보다 한두 개 이렇게 피는 것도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내년 꽃도 한번 기대해 보면서 아무튼 이렇게 예쁘게 작품을 오늘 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뭐 아직도 분재에 대해서는 저는 전문가가 아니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서서히 배워가면서 뭐 판매 목적이 아니고 제가 나름대로 힐링하려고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 마음에 들면 그 좋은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실력이 쌓이다 보면은 이제 더 좋은 작품도 나오고 애들의 이제 세월의 흔적도 굵어지면서 그 자태도 만들어지겠죠. 아무튼 오늘 고맙습니다. 느닷없이 이렇게 실방하게 되었는데 이 애가 변하는 모습 자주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만들어 놓으니까 예쁘네요. 자, 영상 끝내겠습니다.